때는 바야흐로 1975년 7월 7일 <laughs> 어느 순간이었다. 한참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디선가 낯선 소리가 들리고 있었다. 그런데 어디서 우는 사람이 소리가 들렸다. 한참 한참 걸어가고 있었는데 계속 어디서 <laughs> 여자 아이가 우는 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었다. 계속 걸어가도 소름이 온몸에 전율을 느끼고 있었다. 그런데 말이지, 자꾸 뭔가 쫓아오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. 왜냐하면 그 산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다. 한참만 걸어가고 있었다. 그 후로 계속 누가 쫓아오는 것 같았다. 온몸에 소름이 끼쳤다. 이 이야기는 어느 한 김모 씨의 이야기다. 어느 한 여름에 김모 씨라는 이름을 이라고 말을 하겠다. 때는 1977년 7월 7일에 여름밤 김씨는 술을 먹고 길을 잃은 채 한길을 걸어가고 있었다고 말을 했다. 근데 그 영혼의 귀신이라는 그 김씨 계속 쫓아가고 있었다. 김씨는 술을 취한 채로 가고 있었는데 그 영혼 귀신이라는 귀신이 쫓아온 걸 몰랐다. <laughs> 안타까운 일이었다. 너무 무서운 소름이었다. 그는 뭐 그렇게 말했다. 왜냐하면 그 사람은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? 그 사람은 지금쯤은 하늘나라 갔을까? 아니면 어떻게 되었을까? 여러분, 밤에는 제발 산행하지 마세요. 알겠죠, 여러분? 그럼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.